안녕하세요. 의생명융합공학부 안*환입니다. 제가 오늘 PNU SW 융합 문제해결 경진대회에서 발표할 프로젝트 제목은 자취요정 자취방을 부탁해입니다. 자취요정 자취방을 부탁해라는 프로젝트의 주제는 자취방을 떠나기 전 냉장고와 물건들의 유통기한을 미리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제를 선정하게 된 이유는 종강으로 인해서 오랫동안 자취방을 떠나기 전 냉장고에 있는 식품과 방에 있는 물건들을 정리하던 도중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비단 냉장고의 식품뿐만 아니라 화장품, 살충제 등 다양한 물건의 유효기간이 있어 저는 낭비되는 물건을 최소화하기 위해 유효기한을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자취방을 떠나기 전 반드시 다 사용해야 하는 물건을 좀 더 빠르게 분석하고자 이러한 프로젝트 주제를 선정하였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의 친절한 음성 안내를 목표로 하였습니다. 또 직접 입력을 통한 유통기한 계산 시스템으로 이러한 시스템은 다시 돌아오는 날을 기준으로 유통기한 임박 및 폐기 물품을 미리 알려줍니다. 입력 단계에서 돌아오는 날을 입력하고 물품명과 유통기한을 직접 입력합니다. 처리 단계에서는 입력값 저장 및 남은 유통기한을 파악합니다. 출력 단계에서는 유통기한 임박 폐기 제품을 알려주고 품목별 유통기한 리스트와 폐기 임박 물품 리스트를 작성합니다. 결과 화면에선 식품, 의약품, 기타 물품, 폐기 물품, 임박 물품 리스트에 각각의 물품들이 저장되어 있는 장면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눌러 물품을 추가하고 X 버튼을 눌러서 물품을 리스트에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시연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자취요정 자취방을 부탁해를 시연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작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취요정입니다. 돌아올 날짜를 입력해주세요.
안내에 맞추어서 2022년 8월 26일을 입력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플러스 버튼으로 식품을 입력하여 보겠습니다.
식품은 1번, 의약품은 2번, 기타 물품은 3번을 입력해주세요. 식품명을 입력하세요. 유통기한을 입력하세요.
두부 식품이 정상 입력되었습니다.
안내에 맞추어서 모든 입력을 끝냈습니다. 정상적으로 입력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의약품을 입력하여 보겠습니다.
식품은 1번, 의약품은 2번, 기타 물품은 3번을 입력해주세요. 약품명을 입력하세요. 유효기한을 입력하세요. 폐기 처리하여야 합니다.
유효기한이 지나서 폐기해야 한다는 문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폐기 물품은 폐기 리스트에만 저장이 됩니다. 다음으로 기타 물품을 입력하여 보겠습니다.
식품은 1번, 의약품은 2번, 기타 물품은 3번을 입력해주세요. 상품명을 입력하세요. 사용기한을 입력하세요. F킬라 상품이 정상 입력되었습니다. 사용기한이 임박했습니다.
사용기한이 한 달 이내라서 임박했다는 문구와 안내 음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타 물품 리스트와 임박 물품 리스트에 저장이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X 버튼을 눌러 리스트에서 물품을 제거하여 보겠습니다.
식품은 1번, 의약품은 2번, 기타 물품은 3번을 입력해주세요. 몇 번째 항목을 삭제할까요? 1번을 삭제했습니다.
식품 리스트에서 두부가 제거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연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 경진대회를 참여하면서 느낀 소감을 발표하겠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경험할 수 있는 사소한 일들로 생긴 아이디어가 프로젝트의 주제가 되고 그러한 아이디어로 프로젝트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계기로 주변의 사소한 일들을 지나치지 않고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주변의 문제를 엔트리를 통해 직접 해결해 보면서 앞으로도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뿌듯하고 보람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엔트리를 비롯해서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쏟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